화밤, 영탁 김희재 출격, 장민호 정동원과 사콜, 추억 소환. 미스트롯2 멤버들과 미스터트롯 영탁 김희재가 레전드 전영록 가요제에 출격한다. 7월 12일 방송되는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하 화밤에서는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 전영록의 명곡들로 꽉꽉 채워진 대망의 전영록 가요제가 열린다. 무엇보다 전영록은 데뷔 50주년을 맞아 데뷔곡 나그네 길을 부르며 전영록 가요제 포문을 열어 의미를 더했다. 특히 전영록은 음악저작권협회에 등록된 곡만 무려 284곡인 대한민국 대표 히트곡 요리사의 면모를 일증하며 이번 가요제 진에게 직접 곡을 주겠다고 선언해 모두를 설레게 했다. 파격적인 혜택만큼이나 역대급으로 까다로운 심사 기준을 갖춘 전영록 가요제에 대한 관심이 모이고 있다. 그리고 전영록 가요제 품격에 맞는 초호화 게스트로 소대장 영탁과 김희재가 등판해 환호를 터지게 했다. 두 사람은 오랜만에 재회의 반가움도 잠시 팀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시작부터 치열한 전략 싸움을 내놓더니 급기야 전영록 마스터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격렬한 포옹까지 서슴지 않아 웃음을 안겼다. 이어 전유진은 전영록 마스터를 향해 설레서 잠 못 잤다며 수줍은 팬심을 고백하더니 깊이 있는 감정과 노래에 대한 애정이 돋보이는 전영록을 열창, 전영록으로부터 37살인 줄 알았다는 극찬을 얻었다. 김다현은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보러 현장을 발칵 뒤집는 비행 퍼포먼스를 펼치며 반격에 나섰던 터 홍지윤 소환 제2의 민혜경으로 변신해 싱크로율 100%에 빛나는 약속은 바람처럼을 부르며 전영록의 엄지척을 이끌어냈다. 더불어 전영록 가요제 최대 관전 포인트인 미스트로트와 미스터트롯의 자존심을 건 빅매치가 열려 현장을 들뜨게 했다. 김태현이 망설임 없이 영탁에게 정면 대결을 신청하자 호락호락하지 않은 대결 진심남 영탁은 아기 호랑이를 제가 잠깐 눌러도 될까요? 라는 도발 선언을 내뱉었다.